자, 안녕하세요. 원주포크맨. 자, 오늘은 트렉타 구난작전. 아, 대형 트랙타가 논에 누워있다고, 어, 넘어졌다? 자빠졌다? 사고가 났다? 아, 대형 트랙타가 누우면서 아무래도 엔진이고 뭐 다 멈췄나 봐요. 아무튼, 아, 제가, 어, 삼 더블 끌고 갈까요? 했더만, 아야야, 대형이기 때문에 육 더블 가져와야 된다는. 그래서, 아, 요즘에 제가 공투 일하느냐고, 아, 육 더블은 최근에 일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녹 보세요. 바가지 녹이 뻘겋게 <laughs> 됐네요. 아무튼 간에 요즘에 뭐 레미콘이다, 레미콘 파업? 아, 그리고 돌도 없어서 요즘에 일도 진-, 진행도 잘 안 되는데, 아무튼 간에 요즘에 공투로 <laughs> 일하고 있습니다. 아, 아무튼 대형 트랙터가 빠졌다는데 어떻게 빠졌는지, 아, 오늘의 주제는 대형 트랙터 구난작전, 아, 구난하는 방법, 꺼내는 방법, 아, 그리고 이랬을 때 가격은 얼마 정도 받으면 정상 가격인지, 아, 이래서 오늘 좀 설명을 드려볼까요? 현장으로 let's go! 자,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아, 자, 멀리, 아, 구십 도로 넘어졌네요. 왜서 넘어졌을까? 이거 왜 넘어졌죠, 이거? 아, 이해가 안 가는데 아무튼간에 넘어졌습니다. 이럴 때 구하는 방법은 지금, 아, 이거 전체를 번쩍 들면은 좋은데, 제가, 아, 거리가 바로 옆에 있으면 번쩍 들 수도 있겠죠. 그런데, 아, 약간 거리가 높이가 한 이 미터 정도 높은 데서 들기는 좀 애매할 것 같고, 아무래도 전체를 다 드는 것도 가능하겠죠. 그런데 요거를 살짝 여기를 파서, 음, 살짝 이렇게 세우는 거죠. 아무래도 이 공간이 조금 애매하긴 해요. 아무튼 그래도 여기를 파, 그 제일 좋은 방법은 이렇게 파서 세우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전체를 들려면 바도 여러 개 필요하고, 아, 뜰 때 제대로 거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아, 걸 때가 그렇게 마땅하지 않다고 하네. 그리고, 아, 무게는 얼마 정도 나가나, 한 칠, 육, 칠 톤 정도 나간다고 하는데, 육 더블이 충분히 육 톤은 들 수 있거든요. 근데 칠 톤은 애매하고 바짝 가까이 있다면 가능한데, 아, 영상 보시면은 육 더블이 삼 더블도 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 바짝 가까이 앉았을 때만 가능하다. 아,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을 때 번쩍 들기는 참 어렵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요럴 때는, 아, 가장 사고가 많이 나는 경우가 이리 논두렁에 넘어졌다. 그런데 경사진 데서 인양 작업할 때는 진짜 조심해야 되거든요. 아, 여기서는 그냥 바로, 아, 지금 시동도 안 걸리고 모든 장치가 뭐, 어, 브레이크라든가 <coughs> 이 기아가 놓은 상태로 무조건, 아, 넘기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경사진 곳에서, 어, 이렇게 딱 세웠는데 그냥 경사진 곳은 밑으로 그냥 쭉 타고 내려간다니까요. 아, 그래서 항상, 음, 인양 작업할 인양 작업이라든가 이런 어, 구난 작업할 때는 어, 항상 기아가 놓져 있든간 뭐 사이드라든가 브레이크가 잡혀 있는 상태에서 어, 떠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뜨다가 망가지는 경우도 있고 사고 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만 항상 아, 아무리 경력이 높은 굴삭기 기사 많은 작업을 해봤더라도 아, 여기 주인하고 같이 상의를 잘 해야 돼. 그리고 어, 제가 아무리 잘나면 뭐예요? 제가 잘못하다가 망가질, 뭐가 망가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자, 한번 떠볼게요. 자, 천천히 천천히. 자, 바가 조금, 아, 바가 조금 더 긴, 긴데 조금 짧았으면 좋겠지만, 아, 그래도 한번 떠볼게요. 사람의 지시에 따라서 천천히 천천히 넘길 때도 천천히. 아, 성공했습니다. 자, <laughs> 아무튼 간에, 아, 이대로 또 퇴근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시동이 안 걸리다 보니까, 아, 좀 앞쪽이라든가 뒤쪽, 뒤로는 좀 힘들 것 같고, 앞쪽으로 좀 빼놓고, 아, 다시 이제 변면을 대메우게 하면은 마무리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음, 시동 안 걸리는 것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거예요. 전문가의 댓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은 이거거든요. 엔진이 뒤잡히면서 엔진 오일이 정상적으로 공급이 안 되다 보면은, 아, 엔진 속에 벽을 깎아 먹던가, 아, 그래서, 아, 보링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도 들리는 것 같고, 아무튼, 아, 전문가의 댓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엔진이 뒤잡혀서 엔진 오일이 정상적으로 보충이 안 돼서 그런다고 알고 있습니다. 뭐, 아무튼 간에 넘어가고, 자, 이랬을 경우에는 어차피, 어, 앞으로 당겨야 되겠죠. 아, 굴삭기 당기는 힘에 대해서 가르쳐 드릴게요. 당기는 힘은, 당기는 힘이 백이다. 미는 힘은 오십이에요. 옆으로 수, 스윙은, 아, 스윙은 십, 십에서 이십 정도? 그리고 각도에 따라서 약간 다르겠지만 스윙은 힘들어요. 스윙은. 아이고, 그래서 지금 아무튼 최대한, 아, 아무튼 이게 논바닥 들어갈 수도 없고, 아무튼 이렇게 흔들흔들, 어차피 기아는 빠진 상태니까 흔들흔들, 아, 여기까지, 아, 뺐으니까 아무래도 앞쪽으로 여기를 발을 걸어 가지고 앞쪽으로 해서, 아, 앞으로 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간에, 아, 넘어가고, 자, 앞에는, 아, 트랙터는 앞이 가풋해요. 앞이. 앞에 한번 들어볼게요. 얼마나 가풋한지요. 들어가지고 살짝 밀면 될 것 같습니다. 저쪽으로 밀고 이렇게 됐어, 됐어, 됐어. 아, 이렇게 놓고, 아, 내일 오셔가지고 이제 아무래도 전문가의, 아, 엔진을 여러 가지, 음, 좀 점검을 한 다음에, 아, 뭐 수리점을 수리하든 뭐 점검을 한 다음에, 이걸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이거를 바로 넘어지자마자 엔진은 시동을 껐는지, 아, 그러지 않으면은 뭔 좀 돌아갔는지 그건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만약에 엔진 시동을 바로 안 껐다면은 엔진이 많이 망가졌을 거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만약에, 아, 바로 시동 껐다 그러면은, 어, 여러 가지 엔진 오일이라든가 여러 가지 보충할 것만 보충하고 점검할 것만 점검하고 바로 시동 켜서, 아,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되고요. 자, 오늘 아무 사고 없이 안전하게 트렉타 기스 하나 없이 이렇게 아, 구난에 성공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밤늦게까지 이렇게 아, 고생하신 모든 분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궁금한 점, 아, 그리고 제가 어, 가격에 대해서 이렇게 댓글이 많이 달리거든요. 이렇게 잠깐 잠깐 가서 구난해 줄 때는 가격을 얼마 받냐, 이건 사람마다 편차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화 왔을 때 음, 거리에 따라서 이게 가격이 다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끔가다 우리 저희들 기본 단가를 먼저 가르쳐 드릴게요. 아, 육 더블 이하, 공투 이하급, 공투 뭐 미니라든가 공투 공삼, 아, 기본 단가가 사십이에요. 아, 기본 한 시간을 하든 오전을 하든 오전 안에 정리를 한다. 그럼 사십이고요. 하루 하게 되면 육, 육십만 원. 그 다음 어태치에 따라서 칠십, 팔십, 뭐 백만 원, 백이십, 백오십까지도 받더라고요. 그렇게 되고 바가지 단가 기본이 아, 사십에서 육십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그 육 더블 기준은 아, 바가지 단가에 하루 일당이 칠십인데 반나절, 한 시간을 하든 반나절을 하든 아, 오십만 원 받으시면 돼요. 그리고 거리에 따라서 이렇게 조건에 따라서 어, 친하다 그럼 뭐, 뭐 오만 원 받든 십만 원 받든 그건 마음대로 받으시면 되는데, 그래도 이거, 이거 잠깐 할 건데 너무 많이 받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그랬, 그랬을 경우에 아, 저 같은 경우는 육 더블은 아, 삼십. 아, 그리고 공투도 이렇게 어차피 오돈차 실어야, 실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움직인다 그러면 삼십을 정해놓고 있어요. 그래서 삼십이고, 아, 조금 더 가깝다 그러면 이십, 아, 그 다음에 친하다 그러면 십, 안 친하다 그러면 뭐 받고 싶은 만큼 받으시면 될 것 같고, 이게 다 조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그런 거 있잖아요. 크레인 뭐 잠깐 불리는데도 기본 단가가 있잖아요. 뭐 삼십이든 오십이든, 어, 레미콘을 부르든 펌프카를 부르든 지게차를 부르든 기본 단가가 그렇게 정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조건에 따라서 친하면 좀 깎아주고 안 친하면 정상 단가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궁금한 사항은 댓글 달아주세요. 제발 전화하지 마시고, 전화하시면 바로 스팸 처리합니다. 전화하지 말고, 아, 댓글 공짜잖아요. 댓글 달아주시면은 많은 분들이 보고 소통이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렇게, 오늘 이렇게 해서 늦은 시간까지, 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